안녕하세요, ndolson입니다. 갤럭시 Z 플립 파이브 이거 화면 열 때 한 손으로 어떻게 열, 열고 계시나요? 이렇게 손가락을 집어넣고 엄지도 집어넣고 이렇게 들어 올리면은 한 손으로 열 수가 있습니다. 한 손으로 이렇게 닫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한 손으로 열 때는 이렇게 끼워둔 상태에서 탈카닥 손을 이렇게 제껴서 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끼워 가지고 막 이렇게 흔들어도 열립니다. 닫고 손가락을 반대쪽으로 살짝 이렇게 주먹을 쥐면서 넣고 막 흔들면 열립니다. 그쵸? 하지만 이렇게 한 손으로 열다 보면 자칫 액정에 손톱이 찍힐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여성분들은 손톱이 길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보호 필름에 찍힌 거라면 괜찮지만 혹시나 유티지 디스플레이에 파손이 발생한 것이라면 교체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호 필름을 붙여두고 조심히 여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게 좀 더 쉽게 여는 방법 없을까요? 있습니다. 이렇게 두 손으로 열면 쉽게 열 수가 있습니다. 한 손으로 열기 힘드신 분들은 꼭 두 손으로 열어서 손쉽게 사용을 한번 해보세요. 쉽죠? 좀 더 쉽게 한 손으로 열고 싶을 때는 이렇게 엣지 있게 이렇게 열 때는 끼워서 이렇게 스냅을 주시면 네, 이렇게 한 손으로 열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잘못하면 핸드폰에 날아갈 수 있습니다. 반동과 스냅을 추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열립니다. 열리죠? 힌지 부분이 처음에는 좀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닫힌 상태에서 열 때 조금 힘을 줘서 열어야 됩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한 손으로 닫는 것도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그립감이 이게 작기 때문에 잘 잡혀서 이렇게 열고 닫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지만 뭔가 물건이 있을 때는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닫을 때도 이렇게 닫는 게 아니라 이 턱을 갖다 대가지고 턱으로 이렇게 닫기도 됩니다. 얼굴에 갖다 대면서. 이게 습관적으로 쓰다 보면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사용하실 때 좀 더 편하게 한 손으로 열고 닫는 방법이 있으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뭐 버튼을 누르면 찡 열린다든지 누르면 찡 <laughs> 닫힌다든지 그런 기능 없나요? 좀 더 힌지 부분을 이제 뭐 flex 힌지라고 해서 완벽하게 이렇게 일자로 닫혀서 좋긴 하지만 이 부분도 좀 고려돼서 이렇게 열고 닫을 때 한 손으로 좀 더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게끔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다 보면 손가락으로 이렇게 찍힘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찍으면은 이렇게 실제로 유티지 필름이 얇기 때문에 손가락으로 찍히는 부분이 발생합니다. 이 부분이 좀 개선되지 않으면 아무래도 한 손으로 열 때 좀 상처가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좀 엣지 있게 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넣어가지고 엄지를 넣어가지고 싹 제끼면 잘 열립니다.